오늘은 1인 차박 세팅입니다. 오늘은 중간중간 이동을 많이 해볼 생각이라서 일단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낚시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일단 마음은 그렇습니다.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1인 차박 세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지금 이 상태거든요. 이 상태로 바로 잘 수도 있고 이동하고 싶을 때는 운전도 언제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세팅이 좀 불편하긴 하지만 또 좋은 점이 있습니다. <laughs> 이 매트를 구매를 할 때 1인 매트까지 같이 구매를 했단 말이죠. 또 이럴 때 써먹어 봐야죠. 그죠? 자, 출발합시다. 인생 차박 출발. 와, 일단 목적지 인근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바닷가라서 그런지 시원하긴 한데 바람이 너무 불어요. 그리고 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왔었거든요. 그래서 물색이 똥물입니다. 똥물. 아, 오늘 낚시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바람이 진짜 너무 많이 부는데 큰일 났네. 꼭 이렇게 뭘 하려고 하면 안 된다 말이죠. <laughs> 야, 아, 일단 방파제 쪽으로 가서 일단 낚시가 되는지 탐사나 하면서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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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야, 여기 왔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낚시할 만한 데가 없어. 찾다 찾다가 내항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여기는 포항이고요. 포항 중에서도 어촌마을. 저기 보이죠? 석축으로 된 내항이 있어서. 근데 여기 못 건너가겠는데? 무섭지? 저쪽으로 못 건너가겠어요. 그냥 여기서 하려고. 뭐 얼마 안 되거든요, 거리가. 저쪽으로 던지면 되니까. 자, 탈.
낚시 안됩니다. 철수하면서 외항으로 던질 수 있으면 몇 번 던져보고 가죠. 낚시 안돼. <laughs> 와우, 외항은 완전 난리가 나 있습니다. 테트라포트에 물 다 튀었어요. 바닷물 다 튀어가지고 올라가지도 못해요 이거 지금. 낚시 접자. <laughs> 아유, 차로 돌아왔습니다. 아이고, 어우씨, 머리 봐. <laughs> 지금 시간이 벌써 6시 됐거든요. 이 동네가 시골이다 보니까 뭐 먹을 게 마땅치 않아요. 그런데다가 다 뭐 라스트 오더가 7시 뭐 이래 돼 있더라고요. 빨리 뭐라도 주문해서 먹어야 되겠습니다. 낚시에서 물고기 잡으면 그걸로 어떻게 끼니를 때워 볼래 했는데 실패했습니다. 아, 뭘 먹지? 아, 요거 시켰습니다. 자, 포장해 가지고 차로 돌아왔습니다. 아, 오늘 여정이 좀 기네. 오늘은 이렇게 세팅을 다 해서 왔기 때문에 암막 커튼만 설치하면 그냥 바로 차박입니다. 이게 오늘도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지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설레노의 암막 커튼입니다. 저는 뭐 잘 쓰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일단 설치해 볼게요. 자, 이렇게 큐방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냥 유리창에 맞게 유리창의 위치를 맞춰서 그냥 붙이시면 돼요. 자, 세팅 끝! 그냥 이렇게 끝이. 오늘 낚시, 밤낚시도 생각하면서 여기까지 들고 왔는데 <laughs> 꽝입니다. 오늘 안돼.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그래서 오늘은 이 트레이를 챙겨왔어요. 이것도 뭐 간편해서 좋긴 한데 두 개가 한 세트로 나와서 노스피크 제품이고요. 나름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2단으로 써도 되고 이렇게 놓고 넓게 이렇게 사용해도 됩니다. 이 동네 보니까 여기가 양포거든요. 양포 아구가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뭐 밥집이 아구찜밖에 없어 거의. <laughs> 그래서 안 그래도 아구찜 좋아하는데 맛있게 보이는 집에서 시켰습니다. 자, 반찬부터 <laughs> 이만큼 좋네요. 이야, 그냥 콩나물국입니다. 콩나물국. 자, 그리고 와, 아구찜 맛있겠죠? 자, 오늘의 술은 일품진로. 아, 오늘 좀 좋은 거 가져왔습니다. 아, 맛있겠다. 야, 오늘의 잔은 또 거기에 걸맞는 화요 잔이지만 뭐 똑같은 애 아니겠습니까? 야, 아직까지 바다 보인다, 그죠? 자, 지금 이럴 때 한잔 해야지 또 낮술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직까지 낮이니까. 와, 일단 아구찜부터 좀 덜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야, 이거 오늘 흰 옷을 입고 와가지고 큰일 나겠네. 조심 조심. 와, 벌써 튀었어. <laughs> 조심 조심. 야, 아구찜입니다. 일품진로 한 병 깝니다. 아유, 좋다. 야, 자, 야. 자, 오늘의 한상입니다. 아이고, 맛있겠다. 여러분들 낮술 한잔 합시다. 아, 와, 향 좋네. 아, 와, 좋네. 좋아, 좋아. <laughs> 아, 한잔 합시다. 오늘 비록 낚시는 망했지만 그래도 또 이렇게 또 맛있는 거랑 이쁜 바다 보면서 힐링하려고 온 거죠. 하, 좋지 않습니까?
와, 야, 이 일품 진로랑 와, 의외로 페어링이 잘 되는데요. <laughs> 아, 좋다. 아까는 막 물이 뒤집어졌는데 지금 많이 안정화가 되었어요. 아, 아까랑 틀리죠, 느낌이. 아, 참. 가는 날이 장날이구만. 아, 밑반찬. 아, 꽈리고추, 미역줄기. <laughs> 미역줄기. 감자 사라다. 저희는 제가 어릴 때는 이걸 사라다라 불렀습니다. 감자 사라다. 아, 요건 한 입에 가능하겠다. 발골만 좀 하고 나면. 이제 곧 저녁이 될 것 같습니다. 빨리 낮술을 즐겨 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짠! 아, 어휴. 짜잔. 다 죽었어, 씨. 다 죽었어. 들어오기만 해. 다 죽었어, 씨. 어두워지고 나면 바다도 안 보일 테고 소리만 들리거든요. 지금 많이 즐겨놔야 됩니다. <laughs> 아, 좋다. 한잔합시다. 점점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짠. 아, 오늘 낚시에서 고등어 잡아가지고 맛있게 요리해 먹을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아구찜을 먹고 있습니다. 인생은 설계가 안 돼. <laughs> 그냥 되는 대로 가는 거야. 뭐 어쩔 수 없어요. <laughs> 문 한번 열어볼까요?
딱 어두워지기 직전 해가 지면서 볼 수 있는 바다는 마지막인 것 같아요. 한잔하면서 마지막 바다를 즐겨야죠 또. 와. 벌레 자꾸 들어와서 모기장 쳤는데 비 온다 인자. 와, 와우, 비 때립니다. 비 때려. <laughs> 아니 벌레가 자꾸 들어와가지고 이 모기장 쳤거든요. 모기장 치자마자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와, 뭔데 이거. 모기장 걷어야 되겠다. 모기장 비 다 맞았다. 씨. 와. 아니 레이가 비만 오면 여기를 타고 비가 여기 떨어지거든요. 여기 이렇게 비가 오면 물이 일로 떨어집니다. 이거 봐봐요. 와, 일단 비 온다. 그래서 이 정도 낮춰줘야 돼. 와, 꿀 아이템. 다이소에서 텐트 고정하는 로프 이걸 샀거든요. 야, 오늘 쓰겠다. 오늘 쓰겠다. <laughs> 카라빈으로 이런 식으로 연결했습니다. 각도가 조금만 꺾여도 물이 저쪽으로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안 떨어지고. 레일을 타시는 분들은 전부 공감하실 거예요 아마. 야, 오늘 이걸 쓰게 될 줄이야. <laughs> 물 들어온 김에 배 저어야죠. 자, 비 오는 김에 한잔 합시다. 아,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 아, 자, 여러분들 비 좋습니다. 아, 한잔 합시다. 와, 너무 시원해. 한여름인데 너무 시원해요. 지금 선풍기밖에 안 틀었는데 아, 시원해. 야, 분위기 죽인다. 산풍기.
기분이 떴어요. <laughs> 아, 좋다. 아유, 좋다. 아, 비가 오면 왜 이렇게 기분이 좋죠? 아, 나만 그런가? 어우. 자, 이제 다시 원래 인생갈비로 돌아와야 되겠습니다. 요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많이 먹을 수 없잖아요. 이거 비싸. <laughs> 자, 이걸로 합시다. 아이고. 자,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맛있어. 이게 좋아. 자, 한잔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laughs> 이거 이 맛이지, 이 맛이지. <laughs> 아, 이 맛이지. 제가 잠깐 잊었습니다. 아, 이 맛을. 아, 좋아, 좋아. 와, 번개, 번개, 번개. 와. 이제 밥을 한번 볶아 볼까요? 와, 오늘 아깝잖아. 이렇게 식용유 혹시나 고등어 잡으면 구워 먹으려고. 아, 씨. 후라이팬. 와, 이거 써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캠프원 10년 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장이 안 나, 이거. 캠핑, 낚시, 아, 이걸로 다 했습니다, 이거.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아, 좋다, 좋다. 좀 둘러주고요. 자, 들어갑니다. 야, 뭔데? 이거 소리 뭔데? <laughs> 콩나물국에 있는 콩나물도 다 넣어줄 거예요. 이야, 밥을 이렇게 눌러 담았어. 아, 또 맛있겠네. 아, 양념. 이거 다 버릴 거잖아요. 고기부터 해가지고, 좋아. <laughs> 좋아. 여러분들 이거 끝났어요. 아, 씨. 와, 여러분들 이거 끝났습니다, 이거. 와, 이거 한잔 해야지, 이거. 한잔 합시다. 와, 기대된다. 와, 이거였어. 이게 하이라이트였어. 와. 치어볼까요? 치어볼까요?
그냥 일단 내일 가서 씻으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고, 진짜 이건 요물입니다, 요물. 와, 어떻게 이렇게 오랫동안 쓸 수가 있는지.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하는 아이템. 와, 벌레 너무 많이 들어왔는데? 들려요? <laughs> 일단 문을 닫고, 어이구, 집베개 이제 못 따본 유튜브 시청을 좀 하면서 자볼까 합니다. 아, 전 이게 좋아. <laughs> 아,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보면 항상 즐겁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와이고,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아, 어제는 추웠죠, 새벽에. 아, 그래서 자다가 담요 꺼내가지고 덮고 잤어요. 커튼도 떼고. 자, 아니 어제는 그렇게 썩나 있던 바다가 너무 너무 조용해졌습니다. 뭐 하루 만에 다른 세상의 바다가 되어버렸네요. 그래도 바다는 좋죠. 자, 멍하니 바라보기만 해도 좋은데, 아, 또 일상으로 돌아가면 바쁘게 또 움직이겠죠. 그렇습니다. 아, 됐어. 자, 조수석 유리창.
자, 와, 시원하다. 야, 확실히 낚시용 아이스박스를 가지고 다니니까, 와, 성능이 좋아요. <laughs> 아, 어제 낚시는 실패했지만 또 즐겁게 지내다 가는 또 하루였습니다. 오늘도 인생갈비는 인생 차박에 또 하나의 추억을 만들었네요. 오늘도 잘 놀고 잘 먹고 들어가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 차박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들어가십시오.